내일 오전 9시 공개 처형을 집행한다.
북한에서 어떤 고위 간부 가족이 공개처형 명단에 올랐습니다. 그런데 그날 밤 이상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복도를 살펴보니 경비도 없었고 아무런 인기척도 없었습니다. 그리고 문조차 잠겨있지 않았어요. 내일이면 공개처형. 그들은 마지막 선택을 해야 했어요. 과연 그날 밤 무슨 일이 있었을까요?
지금부터 공개합니다. 구독과 좋아요가 더 많은 북한 주민들의 목소리를 세상에 전할 힘이 됩니다.
그 모든 것은 이렇게 시작되었습니다. 저는 당 조직지도부 고위 간부였습니다. 우리 가족은 평양에서도 특별한 축에 속했어요. 고급 아파트에 살았고 아이들은 평양 최고의 엘리트 학교에 다녔습니다. 아들 하나, 딸 하나. 그 학교에는 김여정 동지의 자녀들도 다니고 있었죠. 학예회가 있던 날이었습니다. 학부모석에서 김여정 동지와 마주쳤어요. 아이들이 잘 지내나 봅니다. 하고 인사를 건넸고, 네, 덕분입니다. 하고 답했습니다. 그냥 같은 학교 학부모로서 나누는 인사였죠. 업무상으로도 자주 만났습니다. 회의실에서, 행사장에서, 때로는 비공식 자리에서도요. 그저 주어진 업무를 수행하는 거였습니다. 아무 문제도 없었어요. 그런데 그해 여름, 이상한 일이 생겼습니다. 같은 부서 동료가 하루아침에 사라졌어요. 월요일 아침, 출근하지 않았습니다. 전화도 안 됐고, 집에도 아무도 없었죠. 며칠 뒤 복도에서 누군가 속삭였습니다. 명단에 올랐대. 무슨 명단인지 묻지 않았어요. 묻는 것 자체가 위험했으니까요. 일주일 뒤 또 한 명이 사라졌습니다. 이번엔 다른 부서 과장이었어요. 아침 회의에 나오지 않았고 그 자리는 그냥 비어 있었습니다. 아무도 그 이유를 말하지 않았죠. 아무도 묻지 않았어요. 그날 밤 잠이 오지 않았습니다. 창밖을 내다봤어요. 불빛이 반짝이는 고층 아파트들, 멀리 보이는 류경호텔의 윤곽. 모든 게 평온해 보였죠. 하지만 뭔가 잘못되고 있었어요. 공기가 무거웠고 사람들의 시선이 조심스러웠고 모든 게 조용히 변하고 있었습니다. 한 달 뒤 더 이상한 일이 벌어졌어요. 제가 참석하던 회의에 김여정 동지가 오지 않았습니다. 평소라면 반드시 참석하는 자리였는데 말이죠. 회의실 분위기가 묘했어요. 모두가 뭔가 알고 있는 것처럼 보였지만 아무도 입을 열지 않았습니다. 회의가 끝나고 복도로 나왔을 때 선배 간부 한 명이 제 옆을 스쳐 지나가면서 속삭였습니다. 조심해. 무슨 뜻인지 물을 수 없었어요. 그는 이미 멀어지고 있었고 주변엔 사람들이 있었으니까요. 그날 저녁 집에 돌아와 아내에게 말했습니다. 뭔가 이상해. 아내가 물었어요. 무슨 일인데요? 대답할 수 없었습니다. 저도 정확히 몰랐으니까요. 다만 느낌이 좋지 않았어요. 뭔가 큰일이 일어나고 있었고 그게 우리와 무관하지 않다는 느낌이었습니다. 그때는 몰랐습니다. 그 균열이 이미 우리 발밑까지 와 있다는 거요. 그리고 곧 그 균열은 우리를 집어삼킬 거라는 것도요. 우리 가족이 김여정 동지와 가까웠다는 것, 그것이 축복이 아니라 저주가 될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 다음 날 새벽 4시, 문이 부서지는 소리에 잠에서 깼습니다. 현관문이 열리고 발소리가 복도를 가득 채웠어요. 불이 켜지기도 전에 침실 문이 열렸습니다. 보위부였어요. 일어나라는 명령과 함께 우리 가족 전체가 끌려 나왔습니다. 설명은 없었어요. 이유도 없었습니다. 아내가 아이들을 끌어안았고 아이들은 공포에 질려 울음을 터뜨렸어요. 옷을 제대로 입을 시간조차 주지 않고 차에 태워졌습니다. 창밖으로 평양 시내가 스쳐 지나갔어요. 아직 해가 뜨기 전이었습니다. 어디로 가는지 왜 끌려가는지 아무도 말해주지 않았어요. 임시 구금시설에 도착했습니다. 정식 교도소가 아니라 며칠만 사용하는 그런 곳이었어요. 가족끼리 같은 방에 넣어줬습니다. 좁은 방, 차가운 바닥, 창문도 없었어요. 아내가 떨고 있었고 아이들은 계속 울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조사가 시작됐어요. 신문실로 끌려갔습니다. 탁자 위에는 서류 뭉치가 놓여 있었어요. 조사관이 물었습니다. 김여정 라인이냐고요. 무슨 뜻인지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저는 그냥 당 간부였고 업무상 만났을 뿐이었어요. 조사관이 서류를 넘기기 시작했습니다. 내부 보고서라고 했어요. 누군가 최고 지도자 동지께 올린 보고서였습니다. 내용은 간단했어요. 김여정 동지를 중심으로 한 별도의 충성, 인맥이 형성되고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그 보고서에는 이름들이 줄줄이 적혀 있었어요. 제 이름도, 아내 이름도, 심지어 아이들 이름까지 있었습니다. 몇 달 전 사라진 동료들의 이름도 보였어요. 모두 같은 이유로 명단에 올라 있었습니다. 김여정과 가까웠다는 것, 그게 전부였어요. 학예회 때 만났냐고, 비공식 자리에서도 봤냐고, 업무상 자주 접촉했냐고 물었습니다. 모두 사실이었어요. 하지만 그게 범죄는 아니었습니다. 그냥 업무였고, 그냥 같은 학교 학부모였을 뿐이었어요. 조사관의 말투는 이미 결론이 나 있는 것처럼 들렸습니다. 증거를 찾는 게 아니었어요. 그저 확인하는 거였습니다. 다시 방으로 돌아왔어요. 아내가 무슨 일이냐고 물었지만 대답하기 힘들었습니다. 어떻게 설명해야 할까요? 우리가 명단에 올랐다고, 김여정과 가까웠다는 이유만으로요. 이틀째 되던 날, 복도에서 다른 가족들의 울음소리가 들렸습니다. 우리만 여기 있는 게 아니었어요. 명단에 오른 사람들이 더 있었습니다. 그날 오후, 실무자 한 명이 식사를 가져왔어요. 문을 닫기 전에 조용히 말했습니다. 이번엔 재판도 없다고요. 그 말의 의미를 이해하는데 몇 초가 걸렸어요. 재판이 없다는 것은 곧 공개 처형을 의미했습니다. 최고 지도자 동지의 지시가 있었다는 거였어요. 그 지시를 내릴 수 있는 사람은 오직 한 분뿐이었습니다. 그날 밤, 저는 깨달았어요. 이건 처벌이 아니라는 거요. 이건 제거였습니다. 누군가 김여정 동지를 견제하기 위해 허위 보고서를 만들어 최고 지도자 동지께 올렸던 거예요. 실제 음모 같은 건 없었습니다. 그저 권력 내부의 질투와 경쟁심이 만들어낸 거짓이었어요. 우리는 그저 김여정과 가까이 지냈을 뿐이었습니다. 업무상, 학교 행사에서 자연스럽게 만났을 뿐이에요. 하지만 권력 투쟁 속에서 그게 죄가 됐습니다. 김여정 라인으로 분류되기 쉬운 위치에 있었다는 것. 그것만으로 충분했어요. 누군가는 우리를 이용해서 김여정 동지를 압박하려 했고 최고 지도자 동지는 그 보고를 믿으셨습니다. 사흘째 되던 날 확성기에서 소리가 흘러나왔습니다. 공개 재판 및 공개 처형 일정 통보였어요. 내일 오전 9시. 나는 아내를 봤고 아내는 아이를 끌어안고 있었습니다. 내일이면 우리는 수천 명 앞에서 총을 맞고 죽습니다. 이유는 없었어요. 재판도 없었고 설명도 없었습니다. 그냥 누군가의 권력 게임에서 제거 대상이 됐을 뿐이었어요. 내일 오전 9시 공개 재판 및 공개 처형을 집행한다. 확성기 소리가 구금시설 벽을 울렸습니다. 그 말이 들린 순간 나는 아내를 봤고 아내는 아이를 끌어안고 있었어요. 내일이면 우리는 수천 명 앞에서 총을 맞고 죽습니다. 아이들은 상황을 완전히 이해하지 못했어요. 다만 엄마 아빠가 무서워하고 있다는 건 알았습니다. 딸아이가 물었어요. 내일 집에 가냐고요. 대답할 수 없었습니다. 어떻게 대답해야 할까요? 내일이면 우리는 이 세상에 없을 텐데요. 오후가 되자 복도가 소란스러워졌습니다. 다른 방에서도 울음소리가 터져나왔어요. 우리만 처형되는 게 아니었습니다. 명단에 오른 모든 가족들이 같은 통보를 받았던 거예요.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내일 죽을까요? 10명, 20명? 그 이상? 해가 지기 시작했습니다. 창문 없는 방이었지만 복도 불빛이 어두워지는 걸로 알 수 있었어요. 마지막 밤이었습니다. 내일 아침이면 끝이에요. 아내와 마주 앉았습니다. 아이들은 지쳐서 잠들어 있었어요. 우리는 말없이 서로를 바라봤습니다. 무슨 말을 해야 할까요? 미안하다고, 사랑한다고. 모든 말이 무의미했어요. 내일이면 끝인데요. 우리가 뭘 잘못했을까요? 아내가 조용히 물었습니다. 대답할 수 없었어요. 우리는 아무것도 잘못하지 않았으니까요. 그저 누군가와 가까웠을 뿐이었습니다. 그게 죄가 됐어요. 누군가의 권력 게임에서 우리는 제거 대상이 됐고, 내일이면 광장에서 총을 맞게 됩니다. 평양에 계신 어머니 생각이 났어요. 어머니는 아직 모르고 계실 겁니다. 우리가 여기 갇혀 있다는 것도, 내일 죽는다는 것도요. 언젠가 소식을 들으시겠죠. 아들 가족이 반역죄로 처형됐다는 소식을요. 어머니는 그걸 믿으실까요? 아니면 끝까지 우리가 억울하다고 생각하실까요? 밤이 깊어갔습니다. 보통이라면 이 시간에 점호가 와야 했어요. 경비가 돌면서 인원을 확인하고 이상 없는지 체크했죠. 하지만 이상했습니다. 점호 소리가 들리지 않았어요. 복도도 조용했습니다. 평소라면 경비들이 오가는 발소리가 들렸을 텐데 아무 소리도 없었어요. 마치 모두가 사라진 것처럼 고요했습니다. 새벽 2시쯤 됐을 거예요. 여전히 아무 소리도 들리지 않았습니다. 경비 교대 시간이었는데도 발소리가 없었어요. 이상했습니다. 너무 조용했어요. 문 쪽으로 다가갔습니다. 귀를 대고 들어봤어요. 복도에서 아무 소리도 들리지 않았습니다. 경비가 있긴 한 걸까요? 아니면 모두 어디론가 간 걸까요? 손잡이를 살짝 돌려봤습니다. 잠겨 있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당연히 잠겨 있어야 했습니다. 그런데 이상했어요. 손잡이가 돌아갔습니다. 심장이 두근거렸어요. 문이 잠기지 않았다는 게 말이 됐을까요? 내일 처형될 사람들을 가둔 방인데요. 실수일까요? 아니면 함정일까요? 문을 조금만 열어봤습니다. 틈으로 복도가 보였어요. 불은 켜져 있었지만 아무도 없었습니다. 경비도 없었고 순찰도 없었어요. 고요했습니다. 아내가 제 뒤에서 지켜보고 있었어요. 눈이 마주쳤습니다. 아내도 느꼈을 거예요. 뭔가 이상하다는 거요. 이건 우연이 아니라는 거요. 그때 느낌이 왔습니다. 누군가 우리를 도와주고 있다는 느낌이요. 누군지는 몰랐어요. 하지만 분명했습니다. 누군가 일부러 통제를 풀어놓은 거였어요. 마치 말하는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지금 아니면 기회는 없다. 아내가 제 손을 꼭 잡았습니다. 그리고 조용히 말했어요. 여보, 지금 아니면 우리 다 죽어. 내일이면 공개 처형. 그 전날 밤, 우리는 선택해야 했습니다. 여기 남아서 내일 죽을 것인가, 아니면 지금 사라질 것인가. 그날 밤은 이상했습니다. 점호가 오지 않았고, 경비도 움직이지 않았으며, 통로도 닫히지 않았어요. 마치 누군가 일부러 통제를 풀어놓은 것처럼 모든 게 조용했습니다. 아내와 눈이 마주쳤어요. 우리는 말없이 서로를 바라보며 같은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지금 아니면 기회는 없다는 것, 내일이면 끝이라는 것을요. 아이들을 조용히 깨웠습니다. 손가락을 입에 대고 조용히 하라는 신호를 보냈어요. 문을 조심스럽게 열었어요. 복도는 여전히 비어 있었고 불은 켜져 있었지만 아무도 없었습니다. 한 걸음씩 천천히 걸으며 숨소리조차 죽였어요. 계단을 내려가는 게 영원처럼 느껴졌습니다. 1층 후면 출구까지 도착했을 때 그 문도 열려 있었어요. 밖으로 나가자 새벽 3시쯤에 차가운 바람이 얼굴을 스쳤습니다. 건물 뒤편 골목으로 돌아갔어요. 그곳에 차가 서 있었습니다. 검은색 승용차 한 대가 불을 끄고 조용히 서 있었어요. 심장이 멎는 줄 알았습니다. 함정일까요? 아니면 정말로 누군가 우리를 도와주는 걸까요? 차 문이 열렸고 남자가 뒷문을 열며 손짓했어요. 타라는 신호였지만 아무 말도 없었습니다. 선택의 여지가 없었어요. 여기 남으면 잡히고 차를 타면 어디론가 갈 수 있었습니다. 차에 탔습니다. 가족 모두 뒷좌석에 올랐고 남자가 운전석에 앉아 시동을 걸었어요. 차가 조용히 출발했고 아무도 말이 없었습니다. 남자는 그저 운전만 했어요. 차는 평양 시내를 벗어나 북쪽으로 달렸습니다. 창밖으로 평양이 점점 멀어졌어요. 고층 건물들, 대동강, 주체사상탑이 모두 뒤로 사라졌습니다. 마지막으로 보는 평양이었어요. 해가 떠올랐습니다. 차는 계속 달렸고 풍경이 바뀌기 시작했어요. 산이 많아졌고 마을이 작아졌으며 사람도 점점 적어졌습니다. 아이들은 지쳐서 잠들었고 아내는 아이들을 안고 있었어요. 몇 시간이 지나 오후쯤 됐을 때 차가 속도를 줄이기 시작했습니다. 국경 지역이었어요. 멀리 강이 보였는데 압록강이었습니다. 차가 외딴 길가에 멈췄어요. 주변에 아무도 없었습니다. 남자가 뒤를 돌아보며 처음으로 얼굴을 제대로 보여줬어요. 중년 남자였는데 표정은 없었습니다. 저기 강 보이죠? 밤에 건너세요. 뒷좌석에서 작은 배낭을 꺼내 건네주었어요. 받아보니 무게가 느껴졌습니다. 옷이랑 빵, 돈 조금 있어요. 누구냐고, 왜 도와주냐고 물었지만 남자가 고개를 저었어요. 묻지 마세요. 저도 모릅니다. 차에서 내렸고 남자가 마지막으로 말했습니다. 순찰대는 밤에 빠져요. 그때 건너세요. 차가 돌아서 사라졌어요. 남자는 뒤도 돌아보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강둑 근처 숲속으로 들어가 숨었어요. 배낭을 열어보니 옷 몇 벌과 신발 두 켤레, 중국 돈, 그리고 빵까지 들어있었습니다. 누군가 세심하게 준비한 거였어요. 누가 우리를 도와준 걸까요? 김여정일까요? 아니면 그 측근 누군가일까요? 알 수 없었지만 분명한 건 하나였습니다. 누군가 우리를 살려준 거였어요. 일부러 통제를 풀고 차를 준비하고 국경까지 데려다 준 것이었습니다. 마치 말하는 것 같았어요. 살아서 도망치기라도 하라고요. 해가 지기 시작했습니다. 아이들에게 빵을 먹이며 밤이 오기를 기다렸어요. 압록강이 눈앞에 보였습니다. 저 강만 건너면 중국이었고 저 강만 건너면 살 수 있었어요. 밤이 왔습니다. 칠흑 같은 어둠 속에서 달조차 구름에 가려져 있었어요. 좋았습니다. 어두울수록 좋았어요. 아이들은 안아야 했습니다. 강으로 천천히 내려갔어요. 물소리가 점점 가까워지며 들려왔습니다. 압록강이었어요. 저 강만 건너면 중국이었고 저 강만 건너면 살 수 있었습니다. 순찰대 불빛이 멀리서 움직이고 있었어요. 탐조등이었습니다. 개 짖는 소리도 들렸고 심장이 미친 듯이 뛰었어요. 불빛이 멀어지기를 한참 동안 기다렸습니다. 숨도 제대로 쉴 수 없었어요. 불빛이 반대편으로 갔습니다. 지금이었어요. 강둑으로 조심스럽게 내려갔습니다. 돌에 발이 걸리면 안 됐고 소리가 나면 끝이었어요. 물에 발을 담그자 뼈를 애는 듯 차가운 느낌이 올라왔습니다. 2월 중순이라 얼음이 녹은 지 얼마 안 됐을 거예요. 아내가 딸을 안았고 저는 아들을 안았어요. 물속으로 천천히 들어가기 시작했습니다. 한 걸음씩, 조심스럽게요. 물이 무릎까지 차올랐고 허리까지 차올랐으며 온몸이 얼어붙는 것 같았습니다. 아들이 제 목을 꼭 안고 떨고 있었지만 아무 소리도 내지 않았어요. 착한 아이였습니다. 강 한가운데쯤 왔을 때였습니다. 물이 가슴까지 차올랐고 강바닥이 미끄러워서 한 걸음 한 걸음이 조심스러웠어요. 그때 불빛이 돌아왔습니다. 탐조등이 우리 쪽으로 빠르게 움직이고 있었어요. 속삭이듯 말했습니다. 엎드려요. 물속으로 몸을 낮췄습니다. 목까지 차올랐고 아이들은 거의 코만 내놓고 있었어요. 불빛이 점점 가까워지더니 물 위를 훑고 지나갔습니다. 우리 바로 위를 지나가는 순간 숨을 참았어요. 심장 소리가 너무 커서 들킬 것 같았습니다. 개 짖는 소리가 가까워졌어요. 강둑에서 개가 계속 짖고 있었고 우리를 맡은 게 아닐까 싶었습니다. 발소리도 들렸어요. 순찰대가 강둑을 따라 걷고 있었습니다. 물속에서 움직일 수 없었어요. 그저 숨만 참고 있었습니다. 차가운 물이 온몸을 파고들었고 아이들이 떨고 있었지만 소리를 내지 않았어요. 영원처럼 느껴지는 시간이 지나갔습니다. 그리고 발소리가 멀어졌어요. 개 짖는 소리도 멀어졌고 불빛이 다른 쪽으로 향했습니다. 살았어요. 다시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강을 계속 건넜고 물이 점점 얕아지기 시작했어요. 허리, 무릎, 발목 순으로 낮아졌습니다. 반대편 강둑이 점점 가까워졌어요. 마침내 땅을 밟았습니다. 중국 땅이었어요. 압록강을 건넜고 북한을 벗어났습니다. 뒤를 돌아봤어요. 북한 쪽 강둑에서 탐조등이 계속 움직이고 있었는데 저들은 아직 우리가 도망친 줄 몰랐습니다. 내일 아침이 되면 알겠죠. 공개 처형장에 우리가 나타나지 않는다는 거요. 아내가 주저앉았고 아이들도 땅에 쓰러졌어요. 모두 지쳐 있었습니다. 젖은 옷이 얼어붙고 있었고 추웠어요. 배낭을 열어 마른 옷을 꺼냈습니다. 아이들 옷부터 갈아입혔어요. 떨고 있었지만 울지 않았습니다. 숲속으로 들어갔어요. 강둑에서 멀어져야 했습니다. 한 시간쯤 걸었을 때 작은 오두막이 보였어요. 버려진 것 같았습니다. 문을 열고 들어가니 바람은 막을 수 있었어요. 바닥에 앉았습니다. 아이들이 제 품에 안겼고 아내도 곁에 앉았어요. 살았습니다. 우리는 살았어요. 하지만 아직 끝이 아니었습니다. 여기는 중국이었고 여기서도 우리는 불법이었어요. 잡히면 북한으로 보내지고 그럼 끝이었습니다. 더 멀리 가야 했어요. 한국으로 가야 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쉬어야 했어요. 아이들도 아내도 저도 한계였습니다. 눈을 감았어요. 내일 다시 걸어야 했습니다. 살기 위해서요. 다음 날 아침 오두막 문을 열고 밖을 내다봤습니다. 중국 땅이었지만 자유는 아니었어요. 여기서도 우리는 불법이었고 언제든 잡힐 수 있었으며 잡히면 북한으로 송환되고 그럼 끝이었습니다. 아이들이 배고프다고 했어요. 배낭에 남은 빵을 나눠 먹었는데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일단 움직여야 했어요. 조선족 마을을 찾아야 했습니다. 큰 길은 피하며 산길로, 논두렁으로 숨어서 한참을 걸었어요. 오후쯤 작은 마을이 나왔는데 한글 간판이 보였습니다. 조선족 마을이었어요. 마을 입구에서 한 할머니를 만났습니다. 우리를 보더니 바로 알아차린 듯했어요. 북에서 온 사람들이라는 거요. 할머니가 빨리 따라오라며 손짓했고 작은 집으로 안내받았습니다. 밖에 나가면 안 된다고 했어요. 공안이 순찰을 돈다고요. 며칠을 그 집에 숨어 있었습니다. 할머니가 음식을 가져다 줬지만 계속 있을 수는 없었어요. 한국으로 가야 했는데 브로커를 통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가족 넷이라서 돈이 아주 많이 든다고 했어요. 배낭에 남은 돈을 보여줬는데 턱없이 부족했습니다. 사흘째 되던 날 할머니가 급하게 들어왔습니다. 공안이 마을 수색을 한다고요. 다락방으로 안내받았고 가족 넷이 웅크리고 앉아 숨을 죽였습니다. 밖에서 발소리가 들렸어요. 공안이 집집마다 들어오고 있었습니다. 할머니 집에도 들어왔어요. 탈북자를 숨겨주면 큰일 난다는 목소리가 들렸고 할머니는 혼자 산다며 잡아떼고 있었습니다. 방을 뒤지는 소리가 들렸어요. 발소리가 다락 밑까지 왔고 아들이 떨고 있었지만 소리를 내지 않았습니다. 시간이 멈춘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 발소리가 멀어졌어요. 공안이 나갔습니다. 한참 뒤 할머니가 다락을 열며 말했어요. 여기 더 있으면 위험하다고요. 그날 밤 다시 떠나야 했습니다. 다른 조선족 집 주소를 받아 또다시 밤길을 걸었어요. 한 달 동안 그렇게 숨어 다녔습니다. 이 집에서 저 집으로 계속 도망치며 살았어요. 아이들은 점점 야위어갔고 아내는 지쳐 있었으며 저도 한계였습니다. 언제까지 이렇게 살아야 할까요? 어느 날 조선족 교회에서 한국 선교사를 만났습니다. 우리 얘기를 듣더니 도와주겠다고 했어요. 태국을 거쳐 한국으로 갈 수 있다고 했습니다. 돈이 부족하면 교회에서 도와주겠다고요. 희망이 보였습니다. 드디어 한국으로 갈 수 있다는 희망이요. 선교사가 준비를 시작했어요. 브로커와 연결해주고 경로를 짜주고 필요한 돈도 대줬습니다. 며칠 뒤 출발 날짜가 정해졌어요. 그날 밤 브로커가 운전하는 차에 탔습니다. 가족 넷이 뒷좌석에 웅크리고 앉았어요. 차는 중국 남쪽으로 달렸습니다. 며칠을 차로, 기차로, 때로는 걸어서 이동했어요. 국경 지역에 도착했습니다. 라오스였어요. 여기서 태국으로 넘어가야 한다고 했습니다. 또다시 국경을 넘어야 했어요. 또다시 도망쳐야 했습니다. 밤에 국경을 넘었어요. 압록강을 건널 때처럼 숨죽이며 떨면서요. 라오스 국경 순찰대를 피해 숲을 지나갔습니다. 몇 시간을 걸었고 마침내 태국 땅을 밟았어요. 태국 경찰에 자진 신고했습니다. 탈북자라고 한국으로 가고 싶다고 말했어요. 경찰이 우리를 한국 대사관으로 안내했습니다. 대사관에 도착했을 때 처음으로 안도의 한숨을 쉬었어요. 여기는 한국 땅이나 다름없었습니다. 더 이상 도망칠 필요가 없었어요. 태국 한국 대사관에서 조사가 시작됐습니다. 탈북 경위를 설명해야 했어요. 언제 왔는지, 어떻게 왔는지, 왜 탈북했는지 하나하나 물었습니다. 담당 영사가 우리 이야기를 들으며 고개를 끄덕였어요.
며칠 뒤 영사가 다시 불렀습니다. 뭔가 확인할 게 있다고 했어요. 신문실 같은 곳으로 들어갔는데 영사가 서류를 펼쳐놓고 있었습니다. 이분들이 맞나요? 성함이랑 생년월일 확인해주세요. 서류에 우리 이름이 적혀 있었어요. 제 이름, 아내 이름, 아이들 이름까지요. 맞다고 답했습니다. 영사 표정이 이상했어요. 뭔가 말하고 싶은데 조심스러운 듯 했습니다. 한참을 망설이더니 입을 열었어요. 북한에서 공개 처형이 있었습니다. 2월 중순이었어요. 심장이 멎는 줄 알았습니다. 2월 중순. 우리가 도망친 다음 날이었어요. 여러 가족이 처형됐는데요. 명단을 확인했습니다. 영사가 다른 서류를 꺼냈어요. 북한 내부 문건 같았습니다. 어떻게 구한 건지 모르겠지만 거기에는 처형된 사람들의 이름이 적혀 있었어요. 몇 달 전 사라진 동료들의 이름이 보였습니다. 같은 구금시설에 있던 사람들의 이름도 보였어요. 우리와 같은 이유로 명단에 올랐던 사람들이었습니다. 하지만 우리 이름은 없었어요. 이상한 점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름이 원래 명단에 있었는데요. 처형 당일 명단에서 빠졌어요. 무슨 뜻인지 이해하는 데 시간이 걸렸습니다. 명단에 있었는데 빠졌다고요? 영사가 설명을 이어갔어요. 북한 내부 정보망을 통해 확인한 결과 우리 가족은 처형 전날 밤에 사망 처리됐다고 했습니다. 구금 중 병사했다는 기록으로요. 그래서 공개 처형 명단에서 제외됐고 다른 사람들만 처형됐다고요. 북한 기록상으로는 여러분 가족 모두 이미 사망한 겁니다. 머릿속이 하얘졌어요. 사망 처리. 그래서 우리가 도망칠 수 있었던 거였습니다. 명단에서 빠졌기 때문에 공개 처형장에 나타나지 않아도 이상하지 않았던 거예요. 누가 그렇게 한 걸까요? 누가 우리를 사망 처리하고 통제를 풀고 차를 준비하고 도망칠 수 있게 해준 걸까요? 김여정이었을까요? 아니면 그 측근 누군가였을까요? 확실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건 하나였어요. 누군가 우리를 살려준 거였습니다. 직접 나설 수는 없었지만 몰래 도와준 거였어요. 영사가 말했습니다. 이제 한국으로 갈 수 있다고요. 서류가 준비됐고 비행기표도 예약했다고요. 며칠 후면 대한민국으로 갈 수 있다고 했습니다. 일주일 뒤 인천공항에 도착했습니다. 비행기에서 내리는 순간 다리가 후들거렸어요. 한국 땅이었습니다. 대한민국이었어요. 더 이상 도망칠 필요가 없었습니다. 공항 직원들이 안내했어요. 하나원으로 가야 한다고 했습니다. 탈북자 정착 교육을 받는 곳이라고요. 버스를 타고 이동했어요. 차창 밖으로 한국이 보였습니다. 고층 빌딩, 자동차들, 사람들, 모든 게 새로웠어요. 평양과는 완전히 달랐습니다. 하나원에 도착했어요. 직원들이 친절하게 맞아줬습니다. 방을 배정받았고 옷과 생활용품을 받았어요. 아이들도 학교에 갈 수 있다고 했습니다. 그날 밤 방에 앉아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별이 보였어요. 북한에서 본 별과 같은 별이었지만 여기서는 자유롭게 볼 수 있었습니다. 아내가 옆에 앉았어요. 아이들은 잠들어 있었습니다. 우리는 말없이 서로를 바라봤어요. 살았습니다. 우리는 살아남았어요. 하나원에서 몇 달을 보냈습니다. 한국어를 다시 배웠어요. 북한말과 달랐습니다. 억양도 달랐고 단어도 달랐어요. 아이들은 빨리 적응했지만 저와 아내는 시간이 걸렸습니다. 사회 적응 교육도 받았어요. 은행 사용법, 교통카드 사용법, 인터넷 사용법까지 모든 게 새로웠습니다. 북한에서는 상상도 못했던 것들이었어요. 하나원을 나와 작은 아파트에 정착했습니다. 정부에서 지원해준 곳이었어요. 비좁았지만 우리 집이었습니다. 자유로운 우리 집이요. 아이들이 한국 학교에 다니기 시작했어요. 처음엔 힘들어했습니다. 말투가 다르다고 놀림받기도 했어요. 하지만 시간이 지나며 적응했고 친구도 생겼습니다. 어느 날 마트에 갔습니다. 물건이 넘쳐나는 걸 보고 충격을 받았어요. 북한에서는 장마당에 나오는 물건도 귀했는데 여기는 24시간 언제든 살 수 있었습니다. 인터넷으로 북한 소식을 찾아봤어요. 그날의 공개 처형 소식이 나와 있었습니다. 우리와 함께 명단에 올랐던 사람들의 이야기였어요. 가슴이 아팠습니다. 우리는 살았지만 그들은 죽었어요. 평양에 계신 어머니 생각이 났습니다. 어머니는 우리가 죽은 줄 알고 계실 거예요. 북한 기록상 우리는 사망했으니까요. 언젠가 통일이 되면 어머니를 만날 수 있을까요? 그때까지 어머니는 살아계실까요? 밤마다 생각했어요. 누가 우리를 살려준 걸까요? 김여정일까요? 아니면 그 측근 누군가일까요? 끝내 모를 겁니다. 하지만 분명한 건 그날 밤 누군가는 우리를 막지 않았다는 거예요. 일부러 도망칠 수 있게 해줬다는 것이요. 이 이야기를 여러분과 나누고 싶었습니다. 북한의 현실을, 탈북의 고통을, 그리고 자유의 소중함을요. 만약 이 이야기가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더 많은 분들이 북한의 진실을 알 수 있도록 함께 나눠주세요. 지금 저는 한국에서 자유롭게 살고 있습니다. 아이들은 학교에서 꿈을 키우고 있고 아내는 웃음을 되찾았어요. 우리는 살아남았습니다. 언젠가 통일이 되면 평양에 계신 어머니를 만나러 갈 겁니다. 고향 땅을 다시 밟을 수 있겠죠. 우리 세대의 통일을 볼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자유는 공짜가 아니에요. 누군가의 희생과 용기로 지켜지는 거예요. 그 소중함을 잊지 말아주세요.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